안녕하세요. 저는 세이지 약국에서 실습 중인 약학대학 실습생 장다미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고 봄이 오면서 꽃이 많이 폈는데 이런 날씨에 알레르기성 비염으로 괴로우신 분들 많으시죠? 알레르기성 비염이란 꽃가루 같은 알레르기 물질에 대한 과민 반응으로 코 점막에 염증이 발생하는 만성적인 비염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 콧물, 코막힘, 재채기, 후비루 등이 있습니다. 특히 코감기와 비교해 볼 때 콧물의 색이 투명하고 맑은 경우 알레르기성 비염일 가능성이 높고 누렇고 끈적이는 콧물, 간혹 열을 동반한 경우 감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증상 때문에 피곤하고 집중력이 저하되고 일하시는 분들은 작업 능력이 저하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적절한 치료제를 사용해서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알레르기 비염에 사용되는 대표적인 약은 비강 스테로이드, 항히스타민제, 비충혈 제거제가 있습니다. 증상이 간헐적이고 심하지 않을 때는 항히스타민제로 증상을 완화할 수 있고, 비염이 지속적이거나 증상이 중등 이상으로 심한 경우는 병원에 내원하셔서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 비강 스테로이드제를 처방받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 구입할 수 있는 항히스타민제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항히스타민제는 1세대와 2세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1세대 항히스타민제는 클로르페니라민, 메퀴타진 등이 있습니다. 2세대 항히스타민제는 세티리진, 로라타딘, 펙소페나딘 등이 있습니다. 1세대, 2세대의 가장 큰 차이점을 꼽자면 약을 드시고 나서 졸린 증상이 어느 정도인가의 차이입니다. 1세대가 2세대에 비해서 더 많이 졸릴 수 있는데 1세대 항히스타민제는 알레르기 비염에 사용할 때는 단독으로 사용되기보다는 복합제로 비충혈 제거제와 같은 다른 성분들과 함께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코메키나는 메퀴타진, 그린노즈 S는 클로르페니라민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벨라돈나는 항콜린제로 콧물 증상을 완화하며 두 제품에는 각각 슈도에페드린, 페닐에프린과 같은 비충혈 제거제가 같이 들어있어서 비충혈, 즉 코막힘을 함께 해결할 수 있고 잠을 깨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항히스타민제로 인한 졸음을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먹는 항히스타민제는 콧물, 가려움, 재채기와 같은 증상을 완화하지만 비충혈에 대한 효과는 적기 때문에 코막힘과 같이 동반된 비염인 경우 이 제품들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2세대 항히스타민제입니다. 지금 보시는 코졸텍, 지르텍, 알러샷이 세티리진 성분으로 이루어진 약입니다. 클라리틴이랑 플로라딘은 로라타딘 성분으로 이루어진 약입니다. 펙소페나딘 성분은 약국에서 처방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약품이 아직 없는 상태입니다. 앞서 1세대 항히스타민제에 비해 2세대는 졸음이 덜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사람에 따라 졸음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운전이나 기계 조작 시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세티리진, 로라타딘, 펙소페나딘 순으로 졸음 부담이 적고 효과면에서 세티리진이 로라타딘, 펙소페나딘보다 좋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졸음과 효과면에서 개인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드시면서 본인에게 맞는 약을 찾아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성분 모두 하루에 한 번 복용하시면 되는데 세티리진은 취침 전, 펙소페나딘은 식전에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라타딘 성분은 식사나 시간과 상관없이 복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알레르기 비염약 중 항히스타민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시다면 세이지 약국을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